안녕하세요. 초이스의 캐리비안 스터드 포커 따라하기입니다. 액션 칠백육 캐리비안 스터드 포커 연습 사이트. 실전을 하기에 앞서서 캐리비안 스터드 포커 게임을 무료로 플레이할 수 있는 사이트를 소개합니다. 아래의 사이트 주소를 이용해서 해당 사이트에 접속하신 뒤에 다른 결제는 절대로 하지 마시고요. 제공되는 화면에서 캐리비안 스터드 포커 게임을 플레이하시면 됩니다. 기본적으로 플레이 머니는 왼쪽 하단에 표시된 바와 같이 일만 달러를 줍니다. 물론 올인되면 다시 접속하셔서 게임하시면 됩니다. 플레이를 진행하기 위해서는 먼저 화면의 하단에 있는 오 불, 이십오 불, 백 불 및 오백 불 중 어느 하나를 선택하신 뒤 화면의 중앙에 있는 ante 영역을 클릭하셔서 베팅하세요. 이때 해당 캐리비안 스터드 포커 사이트의 경우에는 잭팟 시상이 없고 연습하는 사이트이기에 progressive 베팅은 없습니다. Ante 베팅이 완료되면 화면 하단에 있는 딜 버튼을 눌러 게임을 진행하시면 됩니다. 게임 진행 후 플레이어가 받은 다섯 장의 카드 및 딜러가 오픈한 한 장의 카드를 보고 해당 게임을 포기하고자 하실 경우 화면 하단에 있는 폴드 버튼을 눌러 게임을 포기하신 후 새로운 게임에 대해서 베팅 후 게임을 계속 진행하시면 됩니다. 또한 해당 게임을 계속 진행하고자 하실 경우 화면 하단에 있는 플레이 버튼을 눌러 더블 베팅을 수행함에 따라 계속 게임을 진행할 수 있습니다. 플레이 버튼을 눌러 게임이 계속 진행되면 자동으로 더블 베팅 수행 후 딜러의 다섯 장 카드가 오픈되고 플레이어의 다섯 장 카드와 딜러의 다섯 장 카드에 따른 승무패를 겨루게 됩니다. 딜러가 에이스와 킹 이상의 패를 오픈한 경우 플레이어가 딜러보다 이기면 ante 베팅 금액 더하기 더블 베팅 금액을 합친 금액을 이기게 됩니다. 이때 더블 베팅 금액에 따른 추가 보너스는 화면에서 볼 수 있듯이 royal straight flush 백 배, 스트레이트 플러시 오십 배, four of kind 스무 배, 풀 하우스 일곱 배, 플러시 다섯 배, 스트레이트 네 배, three of kind 세 배, two pair 두 배, one pair 한 배입니다.
또한 딜러와 같은 에이스 킹 이상의 패를 가진 경우에는 나머지 세 장의 카드의 높고 낮음에 따라 최종 승패를 가리게 됩니다. 물론 플레이어와 딜러의 다섯 장 카드가 동일한 경우 비기게 됩니다. 해당 게임이 완료된 후 새로운 게임 시작을 위해서 앞선 금액과 동일한 금액을 베팅하고자 하실 경우에는 화면 하단에 있는 Repeat 버튼을 클릭해서 게임을 진행하시면 되고, 새로운 금액을 베팅하고자 하실 경우에는 화면 하단에 있는 클리어 버튼을 클릭해서 베팅 금액을 초기화한 후 앞선 과정을 반복해서 하단의 오 불, 이십오 불, 백 불 및 오백 불 중 어느 하나를 선택하신 뒤 화면 중앙에 있는 ante 영역을 클릭하셔서 베팅하는 과정을 반복하시면 됩니다. 이상으로 카지노에서 제공하는 게임 중 캐리비안 스터드 포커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궁금하신 점은 언제든지 댓글이나 메일로 문의 주시면 제가 아는 한도 내에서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행복입니다. 감사합니다.